아름다운 정원에 있는 나무들은 어, 잘 가꿔져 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근데 우연히 그렇게 나무가 아름답게 자란 게 아니고 누군가가 수고했습니다. 가지를 치고 약을 하고 벌레를 잡아주고 그랬더니 그렇게 아름다운 정원이 만들어집니다. 오늘 우리들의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자녀들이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은 그냥 놔둬버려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원에 나무를 가꾼 것처럼이나 그렇게 수고가 있어야만이, 그런 가지치기가 있어야만이 인물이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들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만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이 귀하게 쓸 수 있는 인물들이 될 수 있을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의 다른 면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리면, 하나님과 멀어지면 그는 실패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아이들을 키워야 될까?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사람. 언제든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사람 키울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잘 가르쳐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데려다 놓고 참 많은 말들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경험한 것은 자녀들에게는 말이 안 통한다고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잘해야 돼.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라. 하나님이 축복해 줘야 돼. 그게 안 통합니다. 어떻게 그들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본을 보여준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들을 안고 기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주일이면 거룩하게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고 여러 가지 맡은 부서에서 충성하게 일하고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부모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랐습니다. 아이들은 보면서 배우는 겁니다. 보면서 그런 인격을 소유하게 된 겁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이 자녀들 결혼시킬 때 그 당사자 며느리감, 사위감을 보지 않았어요. 안 본 겁니다. 누구 봤어요? 그의 부모를 본 겁니다. 그의 부모 보고 아, 그 사람 됐어. 그 집 아들이라면 우리 딸 줘도 돼.
그 집 딸이라면 우리 며느리 삼아도 돼. 현명했던 것 같아요. 어려서부터 그 부모를 보고 자라는데 그 자녀들은요, 거울입니다. 그대로 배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성공시키기 원하거든 믿음의 사람들로 키우십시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하나님의 것을 어려서부터 십일조 드리는 훈련시키며 정말 하나님 마음에 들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인물로 키울 때 하나님이 들어서 주십니다. 하나님의 여러분의 자녀 가는 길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자녀들을 성공시킬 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보험과 같은 겁니다. 평상시 우리가 눈물을 흘려 자녀를 위하여 기도해 놓으면 자녀들이 어렵고 힘들 때 그 기도를 응답이 있더라고요. 부모가 심어놓은 기도의 열매가 자녀들에게 맺더라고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뭘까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심어놓으면 하나님이 역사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본인이 기도의 사람이었고 그 배후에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기도의 부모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에 나온 위대한 인물 사무엘, 그의 어머니가 한나입니다. 그렇게 기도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를 위해서 그렇게 눈물을 흘려 기도했더니 이스라엘 역사를 바꾼 위대한 인물이 되더라고요. 사무엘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거스틴은 원래 탕자입니다. 근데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눈물을 흘려 기도했더니 돌아와서 그런 위대한 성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우리 자녀들이 성공할 수 있을까? 부모의 눈물의 기도가 심어져야 됩니다. 새벽마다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자녀 망하는데 못 봤습니다. 기도를 심어주십시오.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 가는 길이 대로가 될 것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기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의 자녀들이 성공하기 원하거든 여러분 하나님께 심고 이웃들에게 좀 베푸십시오. 갈릴리 호수가 있고 아래 내려오면 사해 호수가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홀몬산으로부터 엄청난 물들이 들어옵니다. 그 물을 받아서 다시 요단강 흘러 사해로 버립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를 항상 막습니다. 많은 물고기가 삽니다. 생명의 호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갈릴리에서 흐르는 물, 요단강을 타고 사해바다에 들어가면 그거는 죽음의 바다입니다. 염해입니다. 아무것도 살 수 없습니다. 그거는 바다보다 사백 미터가 더 낮습니다. 흘러보낼 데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를 세상에 막 흘러보내면 거기는 생명수가 넘칩니다. 역사가 막 일어납니다. 그러나 사해바다처럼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어떤 그게 가득 차 있는 사람은요, 안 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으면 하나님은요, 백 배, 백 배, 삼백 배로 우리들도 축복하지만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웃에게 베풀면요, 이게 메아리 같습니다. 우리가 산에 가서 메아리, 그거 악 소리를 치면 이게 돌아서 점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엄청난 소리가 오잖아요. 성경은 백 배, 백 배, 삼십 배로 돌아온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자녀들과 성공하기 원하거든 베풀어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베풀고 하나님 앞에 정말 그의 이름으로 예물을 심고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을 심으면 자녀들이 거둡니다. 반드시 이때가 되면 자녀들이 거두되 풍성하게 거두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땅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는데 자기 생명까지 주십니다. 그 예수님을 만났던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욕심쟁이입니다. 그런데 싹 바꿔진 겁니다. 내 재산 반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변해야 됩니다. 어디서? 베푸는 데서, 나눠주는 데서 바꿔줘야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변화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긴 보물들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그 자녀를 위해서 뭘 해야 될 것이냐? 신앙을 유산으로 흘러보내야 됩니다. 내가 받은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자녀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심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이 많은 것을 거둬들일 수 있도록 심어야 됩니다. 물질을 심는 자는 반드시 자녀들이 물질을 거둘 것이고, 선을 심는 자들은 자녀들이 거기에 대한 합당한 열매가 있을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이웃들로부터 돌아옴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자녀들을 성공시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긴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인물로 키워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좀 우십시오. 우리 힘으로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되고 역사해야 됩니다.
눈물의 기도 힘 있습니다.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바꿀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녀를 향하여 하늘의 문을 열고 축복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린이주일을 맞이해서 어린이 중심의 예배를 좀 드려보려고 이 부 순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자녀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신앙의 모델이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위하여 좀 울면서 눈물의 기도를 좀 심어놓고 자녀의 이름을 좀 베풀어서 자녀들이 풍성하게 거둘 수 있는 길들을 열어주는 부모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성공하는 자녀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키워내게 해주옵소서. 우리 부모된 입장에서 눈물로 기도를 심게 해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이름으로 베푸는, 자녀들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심는 귀한 가정들이 되셔서 자녀들이 풍성하게 거둠의 귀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